글로벌 시장에서 활약하는 전자게임 회사 소니와 디자인 잘하고 가성비 좋은 자동차 회사 혼다가 전기차 사업에 힘을 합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3월 4일 소니와 혼다가 전기차 사업을 위해 공동출자 회사를 만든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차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생각이 기존 자동차 회사의 생각이었는데 전기 자동차로 돈을 더 잘 벌 수 있다는 것을 테슬라가 자동차 업계에 충격을 준 후 자동차 IT 업계의 합종 연횡이 활발해지고 있지만 아직까진 IT 업체 혹은 IT 업체와 자동차 부품 업체, 자동차 업체끼리의 연결이었습니다. IT와 완성차 업계의 제휴가 많아질 것이라 예상은 했지만 일본 기업이 먼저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경우입니다. 혼다는 왜 소니의 하청업체가 될 위험을 무릅쓰고 소니에 먼저 제휴를 요청했을까요? 혼다는 2040년 탈엔진을 선언하는 등 EV shift에 적극 나섰지만 소프트웨어 서비스 역량 부족을 절감하고 충격요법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 분야에 뛰어난 소니에 먼저 손 내밀었습니다. 소니도 차량 개발 능력이 뛰어난 회사의 도움을 원하긴 했지만 다급했던 쪽은 혼다였다는 겁니다. 혼다가 어떤 회사인가요? 최근에 실적이 좀 부진하긴 했지만 기술의 혼다라는 말이 있을 만큼 프라이드가 강한 회사입니다. 만약 전기차라는 차량 자체만 만드는 것이라면 혼다 혼자 못할 게 없습니다. 도요타와 함께 20여 년 전부터 하이브리드카를 양산, 보급해왔기 때문에 전동화의 핵심 기술은 대부분 갖고 있으니까요. 이를 활용해 전기차 라인업을 확대해 나가는 것은 기술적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기차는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해집니다. 테슬라가 무선 업데이트, OTA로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갱신, 각종 기능의 주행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채용해 자동차 비즈니스를 바꾸고 있고, 차를 판매하는 것에서 비즈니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 서비스 향상에 돈을 내게 만들거나 유료 구독 서비스를 통해 이익을 올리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소니의 가장 큰 효과는 무엇일까요? 혼다는 세상에서 양산차를 가장 잘 만드는 회사 중 한 곳. 모빌리티 서비스를 위한 디바이스, 전기차를 빨리 제대로 만들고 싶다면 혼다 같은 일류 회사의 도움이 필수이며 소니는 모빌리티로 돈을 벌 수 있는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꼭 자동차를 만들고 싶다는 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서비스 플랫폼을 언제 디바이스, 즉 전기차가 있어야겠죠. 그 서비스 플랫폼을 소니 혼다의 조인트 벤처가 써줘야 할 겁니다. 소니의 첫 전기 자율주행 콘셉트카 비전 S는 소니의 어느 조직에서 누가 만들었을까요? 만든 곳은 소니의 AI 로보틱스 사업부입니다. 개발을 주도한 가와니시 이즈미 AI 로보틱스 담당 상무는 과거에 소니의 강아지형 로봇 아이보 개발팀을 이끌었습니다.
전기차를 넘어 하늘을 나는 차까지 생각한다면 혼다의 기술이 더 큰 힘이 될 겁니다. 소니의 모빌리티 전략은 전기차라는 제품 하나에 특정되지 않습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라고 불리는 전동 수직 이착륙기, eVTOL도 염두에 두고 있죠. 소니는 이미 드론을 제품화하고 있는데요. eVTOL과 드론은 크기가 다르지만 비행 제어나 sensing 기술, 통신 기술 등에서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이미 혼다는 구글과 협력해 올해 말부터 신차에 탑재하는 커넥티드 서비스를 쇄신할 예정인데요. 스마트폰을 차량에 연결하는 안드로이드 오토 수준이 아니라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깊숙이 연결돼 다양한 OTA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혼다는 자율주행차를 이용한 모빌리티 서비스의 경우 GM의 자율주행 자회사인 GM 크루즈와 협력하고 있죠. SDV 개발도 GM, GM 크루즈, 혼다 3사가 함께합니다. 이미 레벨 4의 자율주행차까지 GM 등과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소니 혼다가 전기차 합작사를 새로 만들었다 해서 한국도 비슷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한국이 전기차 하드웨어에 필요한 기술은 상대적으로 풍부한 편이지만 전기차의 소프트웨어에 필요한 기술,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로 전기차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기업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전기차 모빌리티 서비스에 뒤처졌다는 일본도 소니 혼다가 힘을 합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소프트웨어 중심 전기차 회사, 소프트웨어 기업이 주도하는 전기차 합작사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